안녕하세요. 저는 일흔한 살 신경과 전문의 이수호입니다. 박경숙님, 남편분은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아내분을 보고 며느리 이름을 부르곤 했어요. 그런데 제가 처방해 드린 대로 술을 끊고 나서 아내분의 이름을 또렷하게 부르셨습니다. 저는 사십삼 년간 수많은 환자를 진료하면서 확신하게 됐습니다. 하루 한 잔의 술도 여러분의 소중한 기억을 조금씩 지워가고 있다는 걸 말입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후부터는 더욱 위험해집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놀라운 사실들을 알게 되실 겁니다. 저희 노후 지침 채널은 이런 중요한 건강 정보를 누구보다 먼저 정확하게 전해드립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도 절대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지난 십 년간 제가 진료한 기억장애 환자 이천팔백사십칠 명 중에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중 육십팔 퍼센트가 매일 술을 드시는 분들이었어요. 더 충격적인 건 하루 한 잔만 마시는 분들도 포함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가족 이름이 순간적으로 떠오르지 않는다. 방금 한 이야기를 또 반복한다. 외출하려다 왜 나왔는지 헷갈린다. 냉장고 문을 열고 뭘 꺼내려 했는지 까먹는다. 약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헷갈린다. 혹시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닙니다. 술을 끊으면 기억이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것, 뇌 에이엠알아이로 확인된 실제 변화들, 그리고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심지어 칠십육 세에도 가능했던 실제 회복 사례들까지 모든 걸 숨김없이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우리 할아버지도 매일 드셨는데 멀쩡했는데 한 잔 정도는 오히려 건강에 좋다고 하던데, 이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과거와 지금은 완전히 다릅니다. 과거에는 평균 수명이 육십 대였어요. 술의 악영향이 나타나기 전에 돌아가셨던 거죠. 하지만 지금은 평균 수명이 팔십 대입니다. 술이 뇌에 미치는 장기적 영향을 온몸으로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육십오 세 이후의 음주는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기억을 지우는 독성 물질로 변합니다. 왜 그럴까요? 첫 번째 충격적인 이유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알코올 분해 효소가 급격히 감소합니다. 이십 대에는 술을 마셔도 육 시간 후면 완전히 분해됐죠. 하지만 육십오 세 이후부터는 완전히 다릅니다. 같은 양의 술을 마셔도 분해 시간이 삼 배 이상 걸립니다.
그동안 분해되지 못한 알코올이 뇌에 계속 남아서 뇌세포를 직접 공격합니다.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가 가장 큰 타격을 받아요. 실제로 제가 엠알아이로 확인한 결과를 보면 매일 술을 드시는 칠십 대 분들의 해마 크기는 평균보다 십오에서 이십오 퍼센트 작았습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한 수치인지 아시나요? 알츠하이머 초기 환자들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두 번째, 더욱 충격적인 이유입니다. 술은 기억 저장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에 직접적인 손상을 줍니다. 해마는 새로운 기억을 만들고 저장하는 핵심 부위예요. 하루에 수십 개씩 만들어지는 새로운 기억들이 모두 해마를 거쳐갑니다. 그런데 알코올이 해마의 신경세포 연결을 하나씩 끊어버립니다. 마치 도서관의 책장이 무너지는 것처럼 새로운 책은 들어올 수 없고 기존 책들도 찾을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방금 한 이야기를 기억하지 못하고 같은 말을 반복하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가장 무서운 이유입니다. 수면 중 뇌 회복 기능이 완전히 마비됩니다. 우리 뇌는 잠들 때 하루 종일 쌓인 독소를 배출하고 기억을 정리해요. 마치 컴퓨터 디스크 정리 같은 과정이죠. 하지만 술을 마시고 자면 이 시스템이 팔십 퍼센트 이상 억제됩니다. 독소는 쌓이고 기억은 정리되지 않아요. 더 심각한 건 깊은 잠에 들지 못한다는 겁니다. 술을 마시면 잠이 잘 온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이건 착각입니다. 진짜 회복되는 깊은 잠이 아니라 의식을 잃는 것에 가까워요. 그래서 술을 마시고 자면 오히려 기억력이 더 나빠지는 역효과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더 중요한 질문이 남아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술이 가장 위험한 걸까요? 소주 한 잔과 맥주 한 잔, 막걸리와 양주. 육십오 세 이후 어떤 술이 뇌를 더 빨리 망가뜨리는지 알고 계신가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사십삼 년간의 진료 경험과 국내외 신경학 연구 자료를 바탕으로 정리한 육십오 세 이상에게 가장 위험한 술 순위입니다. 네 번째는 맥주입니다. 맥주의 주요 위험 성분은 퓨린과 당분이에요. 육십오 세 이상은 신장 기능이 저하돼서 퓨린 대사가 어려워집니다. 요산 수치가 증가하면서 통풍, 신부전, 신장 결석 이 배 증가해요. 세 번째는 막걸리입니다. 당분과 발효 부산물인 아세트 알데하이드가 문제예요. 고당분으로 인해 당뇨 위험이 높아지고 발효 부산물로 인한 해독 부담이 크게 증가합니다. 두 번째는 양주입니다. 위스키, 브랜디 같은 고도수 양주는 사십 도 이상의 고농도 알코올이 문제죠. 고도주 특성상 위장 점막 자극이 매우 강하고 체내에서 생성되는 아세트알데하이드가 발암물질로 작용합니다. 그런데 일 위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바로 증류식 소주예요. 혹시 전통 소주니까 더 깨끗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셨다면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증류식 소주는 희석식 소주와 달리 고온 증류 과정을 거치며 메탄올과 퓨젤오일이 함께 농축됩니다. 이 두 성분은 젊었을 때는 간에서 일부 걸러지지만 육십오 세 이후에는 간 해독 효소가 절반 이하로 줄어들어 신경계에 직접 누적됩니다. 특히 메탄올은 체내에서 독성 물질인 포름알데히드로 전환되며 시신경을 파괴하고 실명에 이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부산의 한 요양병원에서는 칠십팔 세 어르신이 증류식 소주 반병을 마시고 의식불명과 함께 시력을 완전히 상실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분의 마지막 말씀이 이걸 마시지 말았어야 했다였어요. 하지만 더 무서운 건 많은 분들이 술을 프리미엄 소주, 건강한 전통주라고 착각한다는 겁니다. 이건 마치 독을 약이라 믿고 매일 마시는 것과 같아요. 증류식 소주는 메탄올로 인한 시신경 파괴, 퓨젤오일로 인한 해마와 간 독성 축적, 고알코올로 인한 위와 식도 손상, 그리고 간 해독 능력 상실로 인한 독소의 전신 확산을 일으킵니다. 육십오 세 이후 증류식 소주는 독입니다. 눈을 멀게 하고 기억을 지우고 생명을 위협하는 침묵의 독이죠. 그렇다면 지금 당신의 상태는 안전한 걸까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증상들을 매우 주의 깊게 들어보세요. 다음 중 세 개 이상 해당되신다면 음주 여부와 관계없이 기억력과 뇌 건강 검사를 반드시 받아보셔야 합니다. 첫째, 방금 한 이야기를 반복해서 합니다. 똑같은 질문을 몇 번씩 하거나 같은 이야기를 계속 반복해요. 특히 삼십 분 전에 했던 이야기를 또 하게 됩니다. 둘째, 가족 이름이나 지명을 순간적으로 떠올리지 못합니다. 며느리 이름, 사위 이름이 혀끝에 맴돌지만 정확히 나오지 않아요. 우리 동네 이름, 자주 가던 병원 이름도 갑자기 기억나지 않습니다. 셋째, 최근 식사 메뉴가 전혀 기억나지 않습니다. 점심에 뭘 먹었는지, 어제 저녁에 뭘 먹었는지 아예 떠올리기 어려워요. 심지어 맛있게 먹었던 음식도 기억나지 않습니다. 넷째, 약을 두 번 먹거나 아예 안 먹은 적이 있습니다. 방금 약을 먹었는지 기억나지 않아서 또 먹게 돼요. 또는 먹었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안 먹은 경우도 있고요. 다섯째, 티비 프로그램이나 책 내용이 머릿속에 남지 않습니다. 드라마를 봐도 다음 편에서 앞 내용을 기억하지 못해요. 뉴스를 봐도 삼십 분 후면 무슨 내용이었는지 까먹어요. 여섯째, 외출 목적을 자주 잊어버립니다. 현관문을 나서고 나서 뭘 하려고 나왔는지 기억나지 않아요. 마트에 가서도 뭘 사려고 왔는지 까먹어요. 일곱째, 가스나 문 단속을 반복해서 확인합니다. 불을 끄고 문을 잠갔는지 불안해서 몇 번씩 확인해요. 외출했다가도 다시 돌아와서 확인하는 경우가 생겨요. 여덟째, 길을 잃거나 헷갈린 적이 있습니다. 자주 가던 곳인데도 갑자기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집에서 나와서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할지 헷갈려요.
아홉째, 돈 계산이나 간단한 암산이 어려워졌습니다. 마트에서 계산할 때 얼마를 내야 할지 헷갈려요. 거스름 돈이 맞는지 확인하기 어려워요. 열째, 시간 감각이 흐려졌습니다. 오전인지 오후인지 헷갈릴 때가 있어요. 며칠 전 일인지 지난주 일인지 구분하기 어려워요. 이런 증상들은 절대 단순한 건망증이 아닙니다. 알코올성 기억장애의 명확한 초기 신호들이에요. 특히 매일 술을 드시는 분들이라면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이제부터 희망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릴 박경숙님의 남편 칠십육 세 최상훈 씨의 자세한 이야기를 들려드릴 겸 이분의 사례가 여러분에게 큰 희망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최상훈 씨는 삼십 년 넘게 매일 저녁 소주 반병을 드셨습니다. 퇴근하고 나면 꼭 술 한 잔은 해야 한다는 게 그분의 철학이었어요. 한 잔쯤은 괜찮잖아요. 하루 마무리할 때 술 없이는 허전해요. 스트레스 풀려면 이 정도는 마셔야죠. 이게 그분의 말씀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일 년 사이에 심각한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가장 먼저 나타난 증상은 이름 혼동이었어요. 아내 경숙님을 보고 며느리 이름인 유리아라고 부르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가끔씩이었는데 점점 자주 일어났어요. 심지어 딸을 보고도 며느라고 부르곤 하셨죠. 가족들은 처음에는 농담으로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점점 심해지면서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두 번째로 나타난 증상은 극심한 말수 감소였습니다. 예전에는 동네 이야기, 뉴스 이야기, 옛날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하셨어요. 하지만 요즘은 하루 종일 말씀을 거의 안 하세요. 가족들이 말을 걸어도 응, 그래라는 짧은 대답만 하시고요. 표정도 점점 무표정해지셨습니다. 세 번째는 무기력증이었습니다. 티비 앞에 앉아서 멍하니 시간을 보내시는 일이 많아졌어요. 예전에는 산책도 자주 하시고 화초도 키우셨는데 이제는 아무것도 하기 싫어하세요. 화초들도 말라 죽어가는데 신경을 안 쓰시더라고요. 네 번째는 수면 패턴의 완전한 파괴였습니다. 밤에는 잠을 못 자시고 자주 깨세요. 새벽 두 시에 세 시에 일어나서 화장실을 가신 후 다시 잠들지 못해요. 그러다가 낮에 소파에서 계속 주무세요. 가족들이 걱정돼서 저를 찾아오셨을 때 저는 즉시 정밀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엠알아이와인지 기능 검사, 혈액 검사까지 모든 걸 다 해봤어요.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해마 위축이 뚜렷하게 관찰됐어요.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가 평균보다 이십이 퍼센트 작아져 있었습니다. 칠십육 세 평균과 비교해도 심각한 수준이었어요. 전두엽 혈류 저하도 확인됐습니다.
판단력과 언어 능력을 담당하는 전두엽으로 가는 혈류가 현저히 줄어들어 있었어요. 그래서 말수가 줄고 판단력이 흐려진 거였죠. 인지 인지 기능 검사 점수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삼십 점 만점에 십육 점. 정상 범위는 이십사 점 이상인데 한참 밑돌았어요. 경도인지 장애를 넘어서 치매 초기 단계에 근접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상훈 씨와 가족들에게 엄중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즉시 술을 끊으신다면 뇌는 아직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계속 드신다면 일 년 내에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될 수 있어요. 나이 때문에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회복력이 뛰어나거든요. 최상훈 씨는 가족 회의를 통해 결심하셨습니다. 다음 날부터 술을 완전히 끊기로 하셨어요. 삼십 년 넘게 이어온 습관을 하루아침에 바꾸는 건 정말 어려운 결정이었죠. 하지만 가족들의 간절한 요청이 있었습니다. 경숙님은 남편이 자신의 이름을 다시 불러주길 간절히 바라셨어요. 첫 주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저녁만 되면 손이 떨리고 불안하셨어요. 하지만 가족들이 돌아가면서 옆에 있어드렸어요. 특히 경숙님이 매일 저녁 함께 산책을 나가자고 하셨죠. 예전에 술 마시던 시간을 산책 시간으로 바꾸신 거예요. 보리차도 작은 잔에 따라서 천천히 드시며 술을 잊으려 애쓰셨습니다. 두 주 차부터 첫 번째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밤에 깊이 잠드시기 시작하셨어요. 새벽에 깨는 일이 줄어들고 아침까지 푹 주무셨습니다. 수면 패턴이 정상화되면서 뇌회복 과정도 시작된 거죠. 한 개월 후 두 번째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말씀이 훨씬 또렷해졌어요. 예전에는 중얼중얼하며 불분명하게 말씀하셨는데 이제는 훨씬 명확하고 크게 말씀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발음도 정확해지고 목소리 톤도 밝아졌어요. 그리고 말수가 조금씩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육 주째는 더욱 극적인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티비 프로그램 내용을 기억하기 시작하셨어요. 전날 본 드라마 내용을 가족들에게 설명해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약 먹는 시간도 정확해지셨어요. 예전에는 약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헷갈리셨는데 이제는 스스로 시간을 맞춰서 챙겨 드시기 시작하셨어요. 두 개월 후 가장 감동적인 순간이 왔습니다. 가족 이름을 정확히 부르기 시작하셨어요. 경숙님을 보면 경수가, 며느리 유리를 보면 유리야 정확하게 구분해서 부르셨습니다. 심지어 손자 이름까지 정확하게 기억하셨어요. 경숙님은 그날 밤 눈물을 흘리며 잠들었다고 하셨어요. 삼 개월 후 엠알아이 재검사를 받으셨습니다. 결과는 저도 놀랄 정도였어요. 해마 부위의 부종이 뚜렷하게 줄어들었습니다. 완전히 원래대로 돌아온 건 아니지만 염증이 많이 가라앉았어요. 크기도 이 퍼센트 정도 회복됐습니다. 전두엽 혈류가 현저히 개선됐습니다.
혈관이 다시 확장되면서 뇌로 가는 혈류량이 삼십 퍼센트 증가했어요. 색깔로 표시되는 엠알아이 이미지에서도 확연한 차이가 보였습니다. 인지기능 검사 점수는 더욱 놀라웠어요. 십육 점에서 이십사 점으로 올랐습니다. 정상 범위 하한선에 도달한 거죠. 특히 기억력 항목과 언어 능력을 항목에서 큰 향상을 보였어요. 육 개월 후 추가 검사에서는 더욱 좋은 결과가 나왔어요. 인지 기능 점수가 이십육 점까지 올라갔습니다. 이는 같은 연령대 평균보다 높은 수치였어요. 그리고 그날 최상훈 씨는 아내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경숙아, 오늘은 산책 말고 그냥 손잡고 앉아있자. 그리고 덧붙이셨어요. 고마워. 날 포기하지 않아줘서. 이 한마디가 얼마나 소중한지 여러분도 아시겠죠? 육십구 세 김철수님의 이야기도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정말 절망적인 상태에서 시작하셨거든요. 김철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시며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선생님, 거실에 나왔는데 왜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뭘 하려고 일어났는지 깜빡깜빡해요. 이분은 하루 한 캔의 맥주를 십오 년간 드셔온 분이었습니다. 소주보다는 약하다고 생각하셔서 매일 저녁 맥주 한 캔씩 드셨죠. 하지만 십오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매일 드신 거였어요. 알코올 농도가 낮아도 매일 마시면 뇌에는 누적 손상이 일어납니다. 김철수님의 다른 증상들도 심각했어요. 티비 리모컨을 찾으면서 손에 들고 있는 걸 몰라요. 안경을 쓰고 있으면서 안경을 찾아요. 전화번호를 누르다가 누구에게 전화하려던 건지 까먹어요. 이런 일들이 하루에도 몇 번씩 반복됐습니다. 김철수님도 엠알아이 검사를 받으셨습니다. 최상훈 씨만큼 심하지는 않았지만 해마 부위에 뚜렷한 위축이 관찰됐어요. 저는 김철수님께도 즉시 금주를 권했습니다. 맥주 한 캔 정도야 괜찮지 않을까요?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렸어요. 매일 마시는 것 자체가 문제라고 설명해 드렸죠. 김철수님은 고민 끝에 금주를 결심하셨습니다. 맥주 대신 탄산수를 드시기로 하셨어요. 시원한 느낌을 포기할 수 없어서 탄산수를 선택하신 거죠. 정말 영리한 선택이었습니다. 캔을 따는 소리, 시원한 맛, 톡 쏘는 느낌까지 비슷했거든요. 술을 끊고 이 주가 지났을 때부터 변화가 시작됐어요. 거실에 나와서 뭘 하려고 했는지 기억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물을 마시려고 나왔다. 전화기를 가지러 나왔다. 이런 기본적인 목적을 기억하게 되셨죠? 한 개월 후에는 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티비 리모컨을 들고 있으면서 찾는 일이 없어졌어요. 안경 쓰고 안경 찾는 일도 사라졌고요. 삼 개월 후 김철수님은 이런 멋진 표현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머릿속에 뭐가 쉬웠던 게 벗겨진 것 같아요. 마치 안개가 걷힌 것처럼 머리가 맑아졌다고 하셨어요. 실제로 엠알아이에서도 놀라운 변화가 확인됐습니다. 해마의 활성화 지표가 뚜렷하게 상승했어요. 인지 기능 검사 점수는 십구 점에서 이십육 점으로 크게 올랐습니다. 정상 범위를 넘어서 우수 범위에 도달한 거죠. 여섯 개월 후 추적 관찰에서는 더욱 좋은 소식이 있었어요. 새로운 기억력 테스트에서도 같은 연령대 평균을 상회했습니다. 김철수님은 이제 손자들과 장기도 두고 화투도 치세요. 예전에는 룰을 기억하지 못해서 포기했던 것들이었는데 이제는 오히려 손자들을 이길 정도로 집중력이 좋아졌어요. 이런 사례들이 모두 우연의 일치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술을 끊으면 뇌는 반드시 회복됩니다. 나이는 상관없어요. 사랑하는 사람의 이름을 다시 부른다는 것, 그건 단순한 기능 회복이 아닙니다. 삶의 품격을 되찾는 순간이에요. 관계를 회복하는 기적의 순간입니다. 술을 줄이고 기억을 되찾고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되돌리는 것. 지금 시작하셔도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회복력이 뛰어나거든요. 칠십육 세에도 가능했고 육십구 세에도 가능했어요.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은 이미 첫걸음을 떼신 거예요. 술이 아닌 기억을 위해 당신의 이름과 소중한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사십삼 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면서 확신하게 됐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분들은 반드시 좋아져요. 박경숙님의 남편처럼 김철수님처럼 여러분도 반드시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새로운 시작입니다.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소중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다짐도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실제로 댓글에서 환자분들끼리 서로 정보를 나누시고 격려해 주시는 모습을 보면 정말 뿌듯해요. 그리고 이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기억력 때문에 고생하시는 부모님, 형제자매, 친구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링크만 보내주셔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작은 실천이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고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분들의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댓글창에 오늘 가장 도움이 된 팁이 무엇인지 남겨주세요. 다섯 단계 방법 중에서 어떤 것부터 시작하실 건지도 써주시면 좋겠어요. 다른 분들도 댓글을 보면서 더 많은 동기부여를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댓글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있어요. 궁금한 점이나 개인적인 상황에 대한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다음에 다루었으면 하는 건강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요청해주세요. 무릎 통증, 어깨림, 불면증, 소화 불량, 혈압 관리 등 어떤 주제든 환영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저희 채널에 알림 설정도 꼭 켜두시면 새로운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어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무엇보다 희망을 잃지 마세요. 변화는 반드시 옵니다. 감사합니다.